오랜만에 회복돼서 활발한 모습 보니 보기 좋네요.
아니라?
근데 저거나 라부부나 둘 다.
닥치세요! 아, 뭔 주작이야. 진짜 유행인데 개 짜증나게 하지마. 이 틀딱들아! 약간 코랄색? 라부부 대체 왜 유행? 아니 근데 님들 정말 놀랍게도 라부부 말고도 다른 친구가 하나 더 유행을 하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더 이해 안 가요. 저는 그 친구가 정말 못생겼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친구가 정말 못생겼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친구가 또 유행을 하더라고요.
라부부랑 퍼글러라고 하는 것도 유행한다던데 처음 보고 이한테 닥치는
이게 뭐냐면 이름이 크라잉 베이비라는 친구인데 진짜 못생겼어. 진짜 좀 심각하게 못생겼어. 얘는 절대 사고 싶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아. 얘거든요? 크라잉 베이비? 얘는 진짜 사고 싶다는 생각도 안 들어. 진짜 너무 못생겨서.
못생겨봐야 라부부급이겠어 했는데 저건 진짜 못생겼네.
아니 진짜 저거 진짜 개못생겼다니까?
타비님 오랜만에 회복돼서 활발한 모습 보니 보기 좋네요.
농담이 아니라?
근데 저거나 라부부나 둘.
닥치세요!
라부부도 못생겼다고 해니 타비야, 얘는 귀엽게 생겼다고 하려 그랬는데 다라이 보니 숨이 턱 막힌다.
그래, 진짜 못생겼다니까 크라잉 베이비?
타비야, 네가 라부부 같은 갈 바이럴에 당해서 사주니까 기업들이 막 나가잖아. 다 너 때문이다.
<laughs> 아, 미안한데 아니거든?
이젠 누가 더 못생겼냐로 유행하는 거야. 유행 참 어렵다.
<laughs> 아니 약간 옛날에 그 못난이 인형 유행했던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유행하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랜덤 박스 때문에 올린 사람들이 유행 만드는 것 같아.
타비야, 라부부 유명하긴 하더라. 부모님도 아신데.
제2의 바이럴.
그렇다니까? 아니 나 심지어 이제 편의점 가려고 가방 메고 갔단 말이에요.
누가 사기 없네. 진짜 유행 어렵다.
지갑 들고 가려고 가방 메고 갔는데 가방에다가 라부부 달았거든.
네, 어디까지 유행시킬 수 있는지엔.
라부부 달고 갔는데 보자마자 어, 이거 라부부 아니에요?
와, 진짜 시 발현병.
이러셨다니까? 알아본다니까?
타비도 안 사면.
아 진짜 그 정도라니까 라부부?
나름 홍대 가면 좀 보일 것 같은데 우는 얼라는 걍 순
아 뭔 주작이야. 진짜 유행인데 개 짜증나게 하지마. 이 틀딱들아!
와서 왜 또 즈부부 가스라이팅인데.
아니 즈부부가 아니야. 진짜 라부부 진짜 유행이라고.
한국에서 그렇게 아는 척한다고 개구라 치지 마라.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라고.